네, 안녕하십니까. F1낚시 쇼핑몰 박재입니다. 드디어 제가 9,000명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오늘 결과 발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릴 거는 저희가 사실 영상을 찍지 않는 것도 이렇게 추첨을 합니다. 그래서 막 제 이름이 없어요. 사실 그럴 확률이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추첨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뭘 것 같습니까, 박사님?
내 이름이 없어요?
그 부분 저희는 무려 박 대리는 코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번에 중복이신 분들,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을 전체 다 땡겨 옵니다. 그래서 한 6,600개 정도 됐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댓글을 다 땡겨 와서 중복인 분들을 뺍니다. 땡겨 오는데 유튜브 자체에서 댓글이 누락되신 분들이 있어요. 제 필터링이 유튜브 자체의 필터링이 있어서 뭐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 댓글을 땡겨 와서 모든 댓글을 취합을 한 다음에 거기서 엑셀로 이제 중복 시트를 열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이 아니죠. 이제 악플을 남기거나 아니면 유튜브가 불쾌할 만한 댓글을 남기지 않는 이상 누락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엑셀로 해서 중복을 제외해서 6,425명, 6,425분 이렇게 해서 저희 댓글 제외하고 지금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인터넷에 있는 제일 뭐 흔한 랜덤 번호 추첨기고요. 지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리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6,000분이라서 제가 천천히 보여드려도 정말 오래 걸릴 텐데 뭐 좀 빨리 올릴게요. 너무 많네요. <laughs> 진짜 뭐 저희는 뭐 이런 걸로 주작을 하지 않는다. 이벤트를 한 번 더 하면 더 했지 이런 걸로 하지 않습니다. 쿨러 한 분이랑 저희 이제 또 릴 합사 세트 10분이죠. 총 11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릴부터 하겠습니다. 릴이 10분이니까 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임의의 번호를 다 매겨놓은 상태고요. 6425였죠. 아까 끝자리가. 저희가 또 원테이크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맞네요. 6425. 그래서 10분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생석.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자, 한 분 한 분 가겠습니다.
652번.
아, 이거 뭐 그냥 순서 차례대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자막으로 남겨놓으면 이게 또 순서대로 안 되나?
안 되네.
안 되는 것 같네요. 그게 한 분 한 분 어차피 표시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컨트롤 F. 요거는 빨리 감기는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영상 끝진 않겠지만. 자, 김태형님.
태형
이거 닉네임 뒤에 동일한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김태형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O2W 뒤에 붙으신 김태형님 5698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반대로 할까요? 5960. 아, 이것도 한참 걸리네, 보니까.
5960 이창근님 축하드립니다.
이창근님.
네, 뒤에 딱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3435.
3435.
양스방,
양스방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4349번님. 아, 이번에 지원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차피 뭐 제가 프로그램을 좀 추출을 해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하면 빨리네요, 그렇죠? 4349.
두구두구두구. 장인수님 축하드리고요.
장인수님,
그리고
천영한,
천영한님 축하드리고요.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4011.
수영선수님, 야, 축하드립니다. 수영선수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4680.
RS5님,
RS5님 축하드립니다.
맞죠? 2170.
도깨비님.
도깨비님 축하드립니다. 뒤에 번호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중복 있을 것 같은데 M9Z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뒤에는 고유인가요?
네?
뒤에 번호는 고유인가요?
아, 그러니까 유튜브가 중복 닉네임이면 임의로 생성하는 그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유의 그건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레트로피쉬님, 레트로피쉬1님 축하드립니다.
레트로피시님,
그리고 마지막.
150. 아니죠. 아니죠.
차기도 100만호 TV님, 652.
아니야. 맞네. 자기도 100만원님.
차기도 100만호 TV님
야, 선장님이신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제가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기도는 어디죠?
제주도 아닌가?
아, 맞다. 아, 맞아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10분. 이건 제가 따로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마 잘못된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한 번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자막 보시거나 저희가 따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 부분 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저희 릴과 고센 줄 해서 9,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쿨러. 날라간 것 같은데? 아, 됐네요. 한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인데 만약에 여기서 중복이 나온다고 하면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대망의 아이스박스
또 확률이 그렇게 좀 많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간다잉. 갑니다잉. 진짜 갑니다잉.
1583번님,
야, 이렇게 해서 어느 분인지 모르시겠죠?
1583번님, 과연
1583입니다.
83
갑니다. 어어어. 잠시만요.
M산님,
잠시만요. 아, 몸이 잘 말이 안 듣습니다. 아.
MSAN님, MSAN님입니다.
대망의 아이스박스 당첨자 MSAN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댓글이 쌓여갈 때마다 좀 긴장을 했습니다. 긴장을 했는데 어찌됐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15,000명 이벤트를 또 진행하시죠, 박과장님.
네, 15,000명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15,000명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벤트도 참여하십시오. 저희 이렇게 바쁜 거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저희 박 과장이랑 또 박 대리 많이 괴롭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많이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이번 거 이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기간 내에 연락을 주셔서 제품 9,000원 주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안 되면 이월 하기가 좀 힘듭니다. 저희가 지금 이벤트가 꼬리를 꼬리를 물고 있기 때문에 이월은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제품 가져가시면 당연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지금 아래 더보기란에 수령 방법 정리해 놓을 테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번에 이제 구독자 9,000명 이벤트 해서 지금 이제 15,000명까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거상코리아 채널, 저희 거상코리아 채널도 5,000명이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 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거상코리아 채널은 거의 이제 판매가 없습니다. 거의 100% 이벤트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구독하시면 도움되는 채널이 또 거상코리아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